오라. 오라.
나갈 수만 있으면 뭐든 해도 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아, 12시 5분 비행기요?
12시 15분.
지금 빨리 나가야 돼. 보딩을 해야 되네.
아, 그러네. 지금 나가야 되네, 그럼.
아, 준비하고 있는데 망정이지. 씨, 너무 높게 있다가. 아, 이름을 짓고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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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베르겐에서 3시간 30분 대기라고요?
3시간 정도 대기했다가 코펜하겐에
그래서 그것이라도.
그래도
7시 반에 도착해요.
캔슬 안 시키고 그거라도 대체해주니까. 어쨌든 오늘은 무조건 코펜하겐으로 나가야 하잖아요.
네.
항공검사 때문에.
아유, 징글징글하다.
<laughs>
그래도 저 비행기가 반이라고 어떤 비행기든 가기만 하면 되는 게.
그래도 태워주니까
뭐 어쨌든
그냥 뭐 시간 되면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다행이라고 해야지.
좀 며칠 푹 쉬셨다가 한번 뵀던가요? 나 한국에서.
예.
네.
잘 가세요.
예?
예.
네, 마무리 잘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잘 거기 별일 없이.
예. 연락드릴게요.
예, 톡 주세요, 비행기에서.
예, 내일 아무 일 없도록.
네. 오늘은 비행기가 떠야 할 텐데.
저 뒤틀 거야, 다들.
페루에서의 마지막 숙소를 뒤로 하고 공항으로 갑니다. 아니, 공항이 아니라 힐튼 가든 호텔로 가게 되겠습니다. 잘 있어라. 몇 번을 왔다 갔던 다리리. 나중에 생각날까? 아니, 저기에서 꺾어지는 길이 있디야.
어디서 차를 봤어, 우리?
모르겠어. <laughs> 뭔 또. 몰라.
아이고, 웬일이래요, 그래.
징글징글하네요.
응?
징글징글해, 아주 징글징글해.
아니, 근데 코펜하겐 가는 게 다 cancel이 되게 많아요.
응. 아, 그래요?
예.
욕 봤어.
아이고, 수고하셨네요.
아니, 아니, 고생하셨네.
<laughs> 그나저나. 그 대신 호텔에서 한번 주무셨잖아? <laughs>
징글징글하지.
진짜 징글징글하네요. 웬일이야. 근데 가는 날까지.
가요, 우리 타고.
오늘 잘 가야 돼요.
잘 가야지.
오늘 잘 가야 돼요.
그니까 오늘 안 가면 우리도 망해요.
오늘은 무조건 나가야 돼.
아, 이거 뒷좌석에 탈게요.
예. 운전해요?
예.
기름 내야 돼요.
예.
예, 예. 가다
내가 한잔 할게.
예.
우리 코펜하겐에서
예.
예.
캐리 한번 좀 찾아주세요.
예, 알았어요.
예. 아, 그것은
저희 연락에 가서 우리 지금 예,
막 뛰어요?
내리자마자 하여튼 뜀박질 하세요.
예, 뜀박질해서
거기가 4시에 문을 닫나요?
6시.
6시요.
6시?
시간은 충분한데 몰라서 찾아주면 5시 그러면 바로 나가면 있을 것 같은데
예, 시간은 충분하네. 위치,
아니, 거기 가서 넣어야 돼. 공항 가서.
아니, 여기 기름이 없어.
아니, 70 몇 킬로, 67킬로까지 가.
그럼 갈 수 있네?
아, 충분히 가요.
공항에 내려서 그 위치 정확하게 파악하셨어요?
어디야? 이 터미널이야? 그 위치야?
그 PCR
예, 그 언니 말에 의하면 PCR이 남원 씨가 알고 있는 데가 아니라고 하던데.
예.
예, 예. 위치가 틀려요.
예.
응?
여기 안 꺼졌어.
전화 꺼져. 전화 안 꺼졌어.
전화 안 꺼졌어요?
근데 어차피 뭐 끊어질 거예요.
나가는 길도 이건가? 나가는 길.
아, 나 요리
뭐 흘러 나가.
글로 나가야 돼.
나가면 돼요. 예, 아유, 요거를 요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조심해야겠대. 조금 왜 이렇게 좁게 만들었어. 저거 보고 반사경 보고 가.
아, 그래도 참.
왜 항의 하지 말라는 얘기구만.
다음 말에 주소 어디?
5km 가야 돼.
예. 태양께 또 살짝 하나.
여기 잠깐 계세요.
아, 네.
저 차 반납하고 올게.
다시 또 왔어요. 또 짐을 또 내리네요. 당신 저 가서 저거 하나 가져오지. 어. 이미그레이션을 나오자마자 면세점입니다. 그냥 간단해.
They have a Strandlier
응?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맥주네. 역시 술이 많아. 주류 코너. 이게 다네. <laughs> 휴게소.
Ey,
어? 아까 저기 있던데? 특이하게 생긴 거.
뭔 소리 가지고
이건 339요. 참 특이하게 생긴 술병이네. 아까 그게 제일 비싼갑다.
그게 제일 비싸구만.
그쪽 술이 제일 비싼 거네.
저쪽은 이제 더 비싼 거 있을 거야.
어디?
양주.
비싸네.
760.
I did think Amsterdam, everything. I think it's so nice. Dude, there's like no reason to I did think Amsterdam. No, no, oh no! The river let us down. And I always treat everything like, what about Earth? Make sure you check the only flight that takes off at exit. Because I really like the style of like.
응. 요쪽이네.
응.
B하고 C였나?
응, P.
승무원이 영락없이 동양인 같지?
이거 영락이 아니라 동양인이구만.
동양인이야? 모르겠네. 7번이라고 했던가? 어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응? 이게 웬일이디야? 이 짐 좀 보소. 응?
날마다 이렇게.
아따. 이 짐 좀 봐. 3번 여기네. 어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 짐 좀 봐.
어제라
3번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아니. 우리 비행기가 3번이 맞아요?
3번이 맞는데? 어디 갔어요, 아버님?
여기 있어요.
3번이 맞아.
이게 3번.
3번이 맞아요.
이 짐 좀 봐요.
야, 이거 봐.
이 짐 좀 봐.
이거 어떻게 다 이거 어떻게
우리 짐 찾은 거는 진짜 행운이네.
행운이네.
응? 이 짐 좀 봐.
이거 다 누군지도 모르고 다 그냥 버려졌는 거 아니에요, 저걸 지금.
그니까요. 이게 지금 다 주인 없는 짐자, 나중에 온 짐들이란 얘기잖아.
어.
뭐하래.
우리는 아마 와.
여가.
그러니까.
응.
우리 짐은 올 거야.
어. 일로 들어가.